자, 18화까지 클리어했고 19화 할 차례 가시죠. 아, 룰루슈는 아까 좀 멋있었어. 뭔가 좀 중이병스럽고 그랬어. 어? 질이네? 여동생 처형은 원래 안 봤는데? 아, 모모카 오구나. 아, 이게 지금 스토리상으로 그거네. 처형 소식이 아니고 처형 되기 직전인 거네. 그래서 지금 동생을 구하러 가는 거네. 지금 동생이 그 속마음을 얘기하기 전이야. 지금 보니까 딱 앙주 시나리오를 보니까 그거네. 근데 지금 여기서 여동생이 뒤통수를 한번 치지. 19화 결별. 동생하고 결별인 것 같아요. 보니까 맞네. 자, 타이탄, 빌바인, 제트 건담, 큐레비 안 꺼내고요. F91, 시실리 안 꺼낼 거고요. 윙건담 제로. 얘네들도 다 그거라서 지젤브 하나만 꺼내고요. 센진마루, 류진마루 일단 계속 꺼내봅니다. 근데 지금 이동 속도가 안 돼서 활약을 못하고 있어요. 마이트가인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어딨어? 룰루슈. 이번에 추가됐으니까 룰루슈 꺼내야 되고요. 릴리아, 살리아, 브라이언, 디오, 아오바 안 꺼낼 거고요. 노제로 아니야. 좀 그러네. 그 어딨어? 룰루슈 그 기체는? 화이토. 얘네 한번 꺼내볼까? 얘네 3개? <clears throat> 건질만한 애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살리아 꺼내지도 않았는데 지금 얘 나와가지고. 분위기 변했지 당연히. <clears throat> 얘들 지금 노마인 거를 판정돼가지고. 엑스크루스.
자, 오빠가 나왔네요. 시그너스의 격추예요. 시그너스가 뭘까요? 시그너스가 뭐야? 이거야? 모르겠다. 일단 최대한 앞으로 대치 전진. 야씨, 얘도 이속이 좀 딸리네 이제. 아, 마이트 가인도 이제 끝내지 말아야 되나봐. 정신기 뭐 있냐? 선견. 정신기 뭐 있어? 근접이네. 얘 다 필요 없겠다. 얘는? 얘도 보네. 풀 카운터 나가지고 제 공격을 이제 하지. 대시든 어찌롱? 어쩔 것이냐? 공격이 되네? 45%, 55%, 55%짜리. 안 맞겠지? 맞았네. 전함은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조금씩 키워나가는 게 좋은 게, 뭐 공격 스킬보다는 서포트 계열 스킬들이 많아서 정신력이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키워놓는 게 좋은 것 같아. 도움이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. <clears throat> 아까 뭐 죽이지 말라고 했는데. 지부.
안 맞았나 보네. 드디어 공격할 수 있다. 씨. 노력 있냐? 노력 써줘라. 좀 불쌍하다 얘. 때릴 일이 없으니까. 얘도 그렇고 마이트가 아닌데. 얘네는 안 끊을게요. 딱 너까지만. 지금 목적. 시그너스의 격추. 아, 전함. 전함은 절대 안 죽어. 개조를 좀 해놨더니 확실히 세네. 아무로는 언제 나오는 거야 근데? 진행합시다. 자, 좀 보면은 오른쪽에 나오겠네. 타이탄 해머. 아, 이렇게 열심히 갔더니 막 뒤에 나오고 그런 건 아니겠지? 끝. <clears throat> 4턴째를 맞이한다. 뭐 어쩌라는 거지? 일단 전진 배치 합시다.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. 기대 안 해도 돼. 마존교단이라고 하는구나.
아, 근데 이게 동생이 또 구라를 치는 거라서 이게 동생도 걸을 수 있는데 안 걷고. 이거 봐, 지금 배신 때리지? 얘 걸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지랄하네 이제. 아키오도 나오네. <laughs> 아키오가 친구였는데 숨겨달라고 해가지고. 오, 뭐냐? 제로. 어? 터스크가 나오네 이제. 얘네 너무 원작을 막 훼손하는 거 아니야? 여기서? <laughs> 엠브리오하고 <laughs> 네모가 만났어. 너무 겉모습 차이 나는 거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여기 다 나왔네요. 아, 뭐야. 힘들게 갔더니 네모도 지금 나왔네. 다시 밑으로 내려가야 돼. 아이씨. 7턴 종료 전까지 맵 끝으로 시그너스와 뉴틀루스를 이용한다. 8턴 전까지 하면 되는 건데, 아, 얘 실수한 게 이런 거 지금 그냥 부스터 좀 써가지고 앞으로 쭉 달립시다. 에이, 내가 괜히 위로 갔네. 괜한 짓 했어 지금.
멍청하게. 에이. 부처 대시 2부터예요. 이런 애들을 안 움직였으면은 그냥 계속 먹는 거잖아. 아까워. 자, 써서 갑시다. 그냥 먹는 건데 이거. 몇 턴인지 확인하고 최대한 죽일 수 있는 데까지 다 죽이고 갈게요. 이거 다 돈이야, 돈. 사이버스타는 언제 나와? 도그마. 아이씨. 얘는 뭐 전술짐이라는 게 있네. 전술짐이. 아, 이런 게 있어? 그럼 방어지. 적당하게. 이렇게 쓰면 되잖아. 개 좋네. 아, 근데 턴을 소비하네. 아이씨. 스자쿠. 터스크짐. 아, 터스크 별로야. 저번 작에 써봤는데 별로더라고. 서포트 캐릭이더라고.
맞았어? 98% 심리정. 좀 쓰고 갑시다. 어차피 공격을 많이 당할 것 같으니까 좋아요. 아까 한 대 맞았었는데. 아. 몇 턴째인데? 턴수 5야 지금. 자, 터스크 가서 회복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최대한 멀티 액션으로 여기 있는 거 죽입시다. 귀찮으니까. 안 죽었어! 아, 이런. 100% 그리고 정신을 다음에 씁시다. 부스트 대시로 선어택. 아, 좀 아쉬우니까 시북으로 한 대 치고, 아씨, 자, 됐다. 한 대 치고, 자, 선어택 막타 갑니다. 응원. 아씨, 응원만 쓸 게 아니고 씨, 노래 축복을 썼어야 되는데.
밑에 턴 쓰고 라이트 가든도 먹어야지. 이런 애들이 그게 있어야 되는데. 변형 갑니다. 못 찾고 그냥 때려? 야, 이거 안 돼. 이거 피해, 그냥 피해, 피해. 왜냐면 이거 주인공 기초로 먹을 거야. 이게 축복하고 응원, 카스크 응원. 얘 많이 먹었네. 9개나 들어있네. 끝. 이렇게 하면 끝 아니야? 이렇게? 오케이.
엠브리오가 어떤 놈하고 지금 얘기했는데. 아이다, 벨리, 와타루. <laughs> 진짜 딱 보면 알지만 주도가 정상인이고 오른쪽에 시바라쿠는 진짜 엄청 크네. 얼굴 크기 봐. 지금 아이다랑 앙주랑 크기 차이 많이 나네. 자, 19화까지 클리어.